아니, 초반부터 박격포 받는 건 진짜 겁나 너무하네. 어, 뭐야. 아니, 초반 박격포 진짜 개 너무하네. 아, 제발 수류탄 좀 바로 앞에 던져주지. 아, 제기랄. 반격을 못해. 아니, <laughs> 잠깐만. 이거 스테이지 1부터 좀 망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가라, 메탈슬러그! 아, 그래? 아, 맞아. 과학자 집단이었나? 걔들이? 사이코 과학자였나? 아싸. 아니, 박격포는, 아, 맞다. 이게 샷건이지. 박격포 좀 뭐 겁나 빡치네. 뒤로 무빙 쳤는데 그거에 맞았노. 가라, 메탈슬러그! 아, 그래? 그런 것도 있었어? 나 왜 그런 것까지 몰랐지? 내가 아직 메탈슬러그에 그렇게 빠돌이는 아니었나 보구만. 애들이 피통 채우니까, 이거 좀 버티네. 좀만 버티기만 하네. 그 이상 못 버티네. <laughs> 에이, 뭐 어차피 난 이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오, 딱 메탈슬러그 1의 스테이지 1 보스네. 얘 잡기 진짜 쉬운데.
Mission start.
어라? 뭐야, 이거 그냥 맞는 거밖에 없잖아. 잘못 눌렀다. 이럴 땐 뭐다? 인국발로 밀어붙이는 거지. 오, 야씨, 원큐. 상당히 이지하네요.
박격포 하나 설치하고. 네. 친이들 게틀링, 그냥 게틀링, 클론타마. 아, 애들이 좀 너무 비싼데? 아까 헬기 어디 갔냐? 이거를 끝으로. 그리고 클라크를 배치하지 말자. 엘도라드. 좀 쌈마이 병사들이 있어야 되는데? 너. 아, 쌈마이 병사들이. 얘 갑바 좋을라나? 인베이터? 어때? 한번 가보자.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야, 개많이 물려온데? 아니, 나인도 이거 맞니? 좋아, 좋아. 역시, 역시. 역시 숫자 빨라니까 뭐가 되는구만. 겁나 빨리 올라가는데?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잘하면 전차도 뽑겠어? 얘가 두 번째 보스였나, 원래? 어떻게 등장하려나? 아, 그건 알고 있죠. 아니, 알지, 그건. 나도 메탈슬러그 빠돌인데. 빠돌? 나도 메탈슬러그 했는데. 3가 가장 오락실에서 유명했잖아요. 야, 나 유닛 뽑지 말아봐. 이거, 씨, 업글이 좀 하자. 한 번 더. 됐어. 다시 뽑. 3가 아마 오락실에 제일 많았을걸요. 문방구에도 3가 있었고, 오락실에도 3가 있었고, 지금도 가면 3는 무조건 있을걸요. 이제 6가 보기 제일 힘들고, 6가 제일 레어고, 그 다음 많이 볼 수 있는 게 2랑 X. 4도 보기 힘들어. 이번 거 보스가 너무 <laughs> 포격전인데? 진짜 완전 포격전인데? 이 자식, 이 자식. 원래 이쯤 되면은 이제 여기 그 거대 주포가 나와가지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디펜스 게임이니까 계속 다가오는 것 같네. 아, 근데 너무 사기다. 아, 저거 너무 센데?
하지만 이겼죠. 4CD 있었나요? 저는 1, 2, 3 통합된 거 있었는데 X까지. 미라 나올라나? 미라 나오네. 오, 저 미라게 왜 이렇게 세? 오, 헤드 나왔어. 오, 잠깐만. 뭐야 이것들. 알레니 아니었어요? 아니, 총을 쏴야지. 왜, 씨, 과일을 던져? 아니, 과일 던지는 거 너무 광범위잖아. 메탈 슬러그 디펜스 게임. 이번에 스팀에 새로 하나 나온 거 있어. 내 캐릭터가 대공공격을 못해가지고 헬기들을 공격할 수가 없네. 아, 이것도 진짜 간당간당하게 이거다 질 것 같은데? 박격포를 헬기를 잡네. 이거 끝나고 가차 좀 돌려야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유닛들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 아니, 왜 전차 뽑아, 전차. 얘 뽑아, 얘. 야, 얘도 뽑고, 얘도 뽑아. 됐어, 팀하지 어때? 야, 잘 버틴다. 오, 야, 이씨. 괜찮은데? 좋은데? 오, 야, 뭐야, 잘 버티잖아. 오, 뭐야, 뭐야. 오, 기대 이상이야. 나 완전 만족해, 지금. 일부러 대공을 잘 보려고 전투기를 넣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가끔 애들이 대공도 쏘긴 하는데, 방패병들이 잘 버텨주네. 저 갑각류랑.
Mission complete.
오, 뭐야, 이거. 뭐야, 얘.
Mission start.
뭐야, 이것들.
Okay.
개웃기네, 이거. 뭐야, 뭐하는 놈들이야, 이거. 하려왕 파라오, 이씨. 아, 하려왕 파라오 개센데?
이거 하나 뽑자, 이거 하나 뽑자. 오케이. 뭐야, 못 뽑았어. 오케이. 나도 공중에 있다, 이제. 뒤졌다. 뭐야, 공중 떠났어. 아, 이 전투기 개쓰레기네. 전투기 빼야겠다. 이거 뽑아보자, 이거.
Mission complete.
전투기 해고시키고, 아니, 좀 복잡하니까 얘를 여기다, 얘를 여기다. 전투기를 해고시키고, 여기를 진짜 완전 강한 놈으로 한 명, 진짜 마지막 한타의 느낌으로 완전 강한 놈을 하나 해줍시다. 제일 비싼 놈. 제일 비싼 놈. 300원짜리, 290원, 300원 현재 제일 비싸고, 500원, 500원, 500원 나왔습니다. 500원. 500원이 제일 비싸네요. 얘 넣자, 얘. 자리 경매, 자리 경매. 근데 내가 봤을 때 아마 얘 한 번, 진짜 웬만해서 거의 한 번도 안 쓸 듯. 그냥 간부인데, 간부인 건 알지만 애잖아요. 유녀전기 같은 애든가? 잠깐만, 이번 애들 개센데? 아, 얘네들이 공격을 하지 않는 이상 거의 잘 안 하네요. 먼저 말 끝나자마자 졸라 몰려오네. 니들만 전차 있어! 나도 전차 있어 임마! 가라 메탈슬러그! 느긋하게 하니까 뭐가 되긴 하네요. 얘 처음 뽑아본다. 오, 야, 뭐야, 이거 개좋은데? 우와, 씨, 미쳤다. 우와, 씨. 뭐야, 얘. 이것도 뽑아보자. 어차피 시간이 있으니까. 아, 오, 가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우와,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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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원래 두 대 있는 게 국룰인데, 요쪽 한 대랑 요쪽 한 대 있어야 되잖아. 방패야 좀 버텨봐라고 얘기하려 했는데 죽어버렸네. 방패야 좀만 버텨봐. 방패야! 전차 돌진에도 살아나는 너네들은 도대체 뭐니?
나 다른 건 몰라도 얘는 무조건 끝까지 들고 갈 것 같아. 얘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디서 레이저가 나오는 거야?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뭐 뒤에 뭐 있었어? 그런가? 아니 근데 뭐 뒤에서 아까 뭐가 나왔는데? <laughs> 저 죄송한데 덱이 없는데요. 아, 얘네들만 갈 수 있다고? 아, 맞아요. 저거 와, 이 맵 진짜 그립다. 와. 아, 뭔가 좀 이거 효과음도 제대로 들렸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네. 여기 OST 진짜 좋은데. 자, 리플 합시다, 리플. 그래. 내가 못 싸우는 거였네.